찬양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신께 영세 무궁하기까지 영광을 돌리세, 영광을 돌리세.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치 아니하고 내 눈이 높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미치지 못할 기이한 일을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구약의 말씀은 전도서 구 장 십 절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백오십오 쪽입니다. 전도서 구 장 십 절입니다. 무릇 네 손이 일을 당하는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네가 장차 들어갈 음부에는 일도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음이니라. 아멘. 주여 주신 말씀대로 살게 하소서. 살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신약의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구 절에서부터 십삼 절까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이백오십칠 쪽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구 절에서부터 십삼 절까지입니다. 사랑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아멘.
오늘의 구약 본문은 한 절인데 그 한 절의 상반절을 개정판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네가 어떤 일을 하든지 네 힘을 다해서 하여라.
이 말씀의 뜻은 내가 맡아서 하는 일은 말할 것도 없고 어떤 경로로 네가 일을 맡아 하게 되든지 최선을 다하라 하는 것입니다. 가령 직장에서 동료가 휴가를 갔다든지 초상을 당했다든지 출장을 가서 내가 잠시 대행하는 수가 있을 수 있고요. 가정에서는 형님이 할 일이지만 몸이 불편하거나 그 밖에 무슨 사정으로 내 일 외에 그 일까지 하게 됐을 때, 또는 교회에서 자기 일 밖의 일을 잠시 맡아서 하는 경우, 좌우간 어떤 경로로 내가 그 일을 맡아 하게 됐던지 내 일 못지않게 잘 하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까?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일반적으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내 일만 해도 벅찬데 그런 것까지 하다니, 그러면서 좀 소홀히 하거나 좀 맡아놓기만 하거나 그리고 변명을 마련하는 겁니다. 그런 일에 익숙치 않아서 혹 잘못되어서 무슨 책임이라도 져야 한다면 어쩌나. 그뿐입니까? 그 일이 시시하게 보이거나 작아 보이고 그런 남의 일 해줘봐야 알아줄 것 같지 않다든지 이문이 없어 보인다든지, 그래서 흘려버리거나 회피하거나 무슨 핑계거리를 만들어 손도 안 대고, 이런 말이 있죠. 낮잠 잘 시간은 있어도 거들어줄 시간은 없다고. 낮잠 잘 시간은 있는데 다른 사람 도와주고 거들어줄 시간은 없다는. 그런데 이런 말씀이 왜 성경 말씀으로 기록되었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은 네가 어떤 일을 하든지 내 힘을 다해서 하여라 하는 건데 그렇게들 안 하니까 말씀하시는 것이고, 최소한 이 정도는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 뿐만 아니라 인생을 살아가는데 하나님의 자녀, 자녀다운 처신이 될 것을 내다 보신 겁니다. 사람이 남의 일도 좀 도와주고 도움도 받고 그러면서 사는 것, 이게 믿는 사람의 일반 처신 아니겠어요? 더 나아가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바울이 옥중에서 기록한 내용인데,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훨씬 적극적인 말씀, 적극적으로 임할 것을 명령하십니다. 사람에게 하듯이 한다는 게 뭡니까? 그냥 일하는 척 하거나 눈도장이나 찍거나 등등.
이 말씀의 깊은 뜻은 진심과 정성을 담아서 하라 하는 것입니다. 어느 정도로 주님께 하듯이, 주님께 하듯이 하라는 겁니다. 작은 일이나 큰 일이나 이런 자세로 처리한다면 크나큰 신뢰를 주변 사람으로부터 받아서 무슨 일이나 걱정 없이 믿고 맡길 수 있는 사람으로 인정받을 것 아니겠습니까? 그 사람에게 맡기면 됐다. 맡기고 나서 뭐 걱정하거나 두려워하거나 안 해도 되고 그 사람이면 틀림없다. 뭐 이런 맛. 오늘 신약 본문 중에서 십일 절 말씀을 개정판으로 보면 열심을 내어서 부지런히 일하며 성령으로 뜨거워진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섬기십시오 그랬어요. 여기서도 내 일이니까 또는 남의 일을 잠시 맡아보니까 뭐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그런 언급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맡게 됐던지 간에 일단 손을 댄 일은 열심을 내서 부지런히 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단 맡은 일은 진심으로 정성으로 부지런히 열심히 하는 겁니다. 하는 거죠. 사람이 살아가다 보면 이쪽 일을 맡아서 볼 수도 있고 저쪽 일에 깊이 관여해야 할 수도 있고 나와 전혀 상관없는 일을 해야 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이런 것이 사람 사는 사회에서 융통성이고 인정이고 그러면서 서로 감사하는 것 아니겠어요? 또 나는 그렇게 부탁하면서 잠시 자리를 비워야 할 일이 생기지 않습니까? 요리조리 피해 다니고 잔꾀나 부리고 땀 한 방울 흘, 땀 한 방울이라도 흘릴까봐 몸사리고 귀찮아하고 이런 사람은 지구를 떠나야 합니다. <laughs> 왜냐하면 천하에 쓸모가 없으니까. 사실은 어느 구름에 비 올 줄 아나 하는 말 들어보셨어요? 비를 잔뜩 머금고 있는 시커먼 먹구름 같았는데 비가 하나도 안 오는 수도 있고요. 저 높은 하늘에 그저 하얀 구름 두어 조각 떠 있는데 거기서도 비가 오고 여름에 여우비가 그렇게 오지 않습니까? 엉뚱한 일을 맡아 하다 보니까 힘이 드십니까? 다른 사람이 많이 있는데 그 일에 익숙한 사람들이 얼마든지 있는데 왜 내가 해야, 하필 내가 해야 되나? 아닙니다. 그 일이 기회입니다. 기회가 언제 기회라고 무슨 표시 달고 다가옵니까? 지나고 나서 아차, 그것이 천금 같은 기회였는데 그때는 이미 늦었고 틀렸고 그런 기회가 다시 오지 않고, 특히 신앙인에게 있어서는 그런 일이 기회로 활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신비입니다. 그래서 신비예요.
어떤 사람이 그래요. 저는 그 전에 다니던 교회 거기 성전 건축한다고 그래서 열심히 하고, 그리고 왔더니 여기 또 성전 건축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그때 성전 건축하면서 힘써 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를 주셨는데 여기 와서 또 큰 은혜를 주시려고 이런 일이 있나? 전자예요, 후자예요? 좀 손을 펴고요, 넉넉한 마음을 갖고요, 좀 돌보기도 하고 이렇게 좀 살아가십시다. 그래서 서로 그렇게 하면 사람 사는 맛도 나고요, 얼마나 좋습니까? 사람들이 살아가는 일하는 모습을 살펴보면 유형이 이렇게 나눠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기의 일, 마땅히 제가 할 일이고, 또는 그래서 또 누가 시켜서 반드시 해야 될 일인데도 요리조리 피해가면서 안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인생을 살아갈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 제 할 일도 안 하는 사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살아있어야 될 가치가 없지요. 또 시키는 일은 곧잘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잘해요. 어김없이 잘해요. 그런데 이런 사람은 거기서 왼쪽으로 한 뼘, 한 뼘도 오른쪽으로 일 센티미터도 더는 안 하려는 사람입니다. 그것만 딱 하고 퇴근 시간 되면 일착으로 떠나가고 하는 사람들. 그래서 우리 속담에 그런 말 있잖아요. 제털 뽑아서 제 구멍에 넣을 사람이다. 그냥 뭐 융통성도 없고 그냥 그것밖에 모르는 사람. 그런가 하면 시키지 않아도 일을 찾아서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그야말로 생산적인 삶입니다. 직원을 뽑으려고 하면 적어도 이 정도 되는 사람을 찾아내고 뽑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느 병원에서 사무장이 들어왔는데 이 사람이야말로 제털 뽑아 제 구멍 집어넣는 사람이에요. 자기 일밖에 모르고 출근 시간, 퇴근 시간, 거기다가 불평도 많고 그러다 보니 병원이 상당히 불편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가고 다른 사무장이 왔는데 이 사람은 정반대 사람이에요. 그래서 전기도 고치고요, 청소할 때도 같이 하고요, 또 뭐 환자를 들쳐업고 뛰어나가기도 하고요 하면서 이 사람이 그러다 보니 다른 사람들도 우리도 하자 그러면서 열심히 열심히 하면서 병원 분위기가 확 달라졌어요. 뭐 이런 맛이 좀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런가 하면 오너, 즉 최고 책임자의 의도를 읽으면서 내일까지 내다보며 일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중용, 즉 직급을 높여줘가면서 행여 떠날세라 봉급을 올려주고 붙잡아 둬야 합니다.
나는 이 중에 어디에 속할 것 같습니까? 어디에 속할 것 같아요? 사람들은 자기에게 대해서는 점수를 후하게 주는 경향이 있는데 무조건 후한, 후한 점수 주지 말고 냉철히 생각해 보십시오. 네 번째 사람을 우리 신앙의 입장으로 갖다 놓고 보면 이렇습니다. 예수님이라면 여기서 이 일에 어떻게 하셨을까? 예수님의 심정으로 그 일을 바라보고 선택을 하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생각하며 일하고 힘쓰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믿음이면 기도하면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 생각부터 앞세우고 계산하고 따져보고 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뜻이 보일 수도 들릴 수도 없게 되는 겁니다. 뭐 멀리 갈 거 있습니까? 우리 교회 주방에서도요. 회장님은 늦게까지 다 마치고 정리하고 가는데 그 사람은 꼭 시작해서 두어 번 하는 척 하다가는 바쁘다는 거예요. 지난번에도 그러고 지지난번에도 그러고 그 사람은 꼭 그래요. 어떤 사람은 끝까지 회장님을 도와서 함께하고 그럴 때 회장님들이 얼마나 고맙습니까? 하나님의 마음도 그렇지 않겠어요? 이왕이면 끝까지 함께하세요. 조금만 하지 말고 핑계대고 도망가지 말고 끝까지. 그런다고 뭐 두 시간을 합니까? 세 시간을 합니까? 조금만 더 하면 되는데. 구약의 선지자들은 한때는 선지학교에서 훈련받아 선지자의 길을 갔던 경우도 있습니다. 이때는 선발 시험과 훈련 과정이 매우 엄격하고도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과정을 통해서 선지자가 된 경우는 적고 대부분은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그때부터 선지자의 길을 갔습니다. 선지자의 삶은 영광도 호강도 아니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지도자들은 아부, 아첨하는 소리 듣기 좋아하지 뼈아픈 바른 말 듣기를 좋아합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왕이나 지도층에게 전할 때 거의 대부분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렸어요. 믿지도 않고요. 거기다가 죄에 대한 책망이나 경고 받으면서 기분 좋아합니까? 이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서 곱게 순종했더라면 나라도 평안하고 하나님께 영광되고 자기도 영광 받았을 터인데 그런 왕들이 몇이나 됩니까? 그래서 선지자들은 미움받고 핍박당하고 도망다니기도 하고 토부럭 켜는 처참한 최후를 맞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무슨 사표를 내거나 못하겠다고 반항하지 않았고 묵묵히 그 형극의 길을 갔던 것입니다. 요나의 경우에는 하나님의 택하심에 대한 반발이 아니라 맡겨진 일에 대한 회피로 도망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로 하여금 감당하도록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반발하는 것도 회피하는 것도 될 일이 아닙니다. 도망가면 어디로 도망가겠어요? 그냥 순종하고 수곡수곡 따르는 것이 확실한 상책입니다. 공연히 시간, 물질, 노력 낭비하지 말고 나중에 가서 회개하고 다시 하느라고 죽을 고생하지 말고 그저 수곡수곡 순종하세요. 어떤 학자에 의하면 고래 뱃속에 들어가서 사흘을 있다 나오면 이 피부가 탈색이 됐을 거라고 그러는 겁니다. 그래서 얼룩덜룩 얼룩덜룩 얼굴도 몸도 다 그냥 얼룩덜룩한 그런 피부가 돼서 그 피부를 들고 세상 살아가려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핑계한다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다른 사람 잔뜩 있어요. 얼마든지 있어요. 요나보다 믿음 좋은 사람들도 상당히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 들어서 보내면 될 텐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안 하고 끝까지 찾아가서 그 사람으로 하여금 하게 만드는 거예요. 피할 일이 아니에요. 저는 이런 상상을 해봅니다. 하나님께서 갑이란 사람을 찾아가서 너 본토 친척을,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무슨 말씀입니까? 지금 추수를 앞두고 있는데 이걸 다 해야 되고요. 아유, 저는 안 됩니다. 을에게 찾아가서 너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무슨 말씀입니까? 지금 내일 모레가 장날인데요. 뭐 지금 장 보려고 준비를 얼마나 해놨는데 간단 말입니까? 그리고 저는 이걸로 먹고 살아야 됩니다. 안 됩니다. 또 한 사람 찾아가서 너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아이, 무슨 말씀입니까? 제가 여기 십 대를 살았습니다. 제가 여기를 떠나서 어디 가서 삽니까? 저는 여기를 떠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했더니 예 하고 갔어요. 어디로 갑니까? 왜 갑니까? 거기 가서는 뭐 해먹고 삽니까? 가는 도중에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겠습니까? 일체 묻지 아니하고 떠났어요. 이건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믿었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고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고 그 자녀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믿었고 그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떠나실 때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안내하시고 이루실 것을 믿었고 그래서 떠났어요. 이와 같이 최고의 선택과 행동은 이렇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일 절을 개정판으로 보면 모든 것을 분간하고 좋은 것을 굳게 잡으십시오. 이 말씀은 일차적으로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에게 주신 말씀인데 데살로니가 교회, 그 교인들이 어떠했습니까? 초기, 초대 새로 생겨난 교회들은 교회마다 문제가 많았습니다. 교회 제도가 아직 제대로 잡히지도 않았고 핍박을 받다 보니까 배교하는 사람도 생겨났고 뭐 서로 잘났다고 떠들고 별별 일이 다 많았더랬어요. 그때 형편으로 봐서는 교회들은 없어질 것 같았어요. 그런데 없어지지 않았고 그 중에 특별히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이 가르친 대로 어쩌면 그렇게 그대로 신앙생활을 잘하는지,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만 생각하면 흐뭇하고요. 그 교회 교인들의 하는 일에 대한 소식을 들을 때마다 늘 가슴이 뛰었어요. 참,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만 같아라 하는 마음이었어요. 그러니까 일 학년짜리가 아니라 오 학년, 육 학년짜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언제까지 신앙생활을 일 학년짜리로 하겠습니까? 이제 이만큼 믿었으면 이 학년도 되고 삼 학년도 되고 오 학년도 되고 칠 학년도 되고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런데 믿음이 상당히 있는 사람이지만 모든 것을 분간하고 좋은 것을 굳게 잡으라는 겁니다. 믿음이 있어도요, 분간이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깊이 기도하면서 헤아리면서 분간할 일이고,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좋은 것이라고 알게 됐다고 하면 굳게 잡아서 흔들림이 없이 믿음으로 나아가라, 그런 말씀 아니겠어요? 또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을 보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 상황에서 하나님의 뜻은 뜻을 살피고 찾아서 그 일을 먼저 우선으로 하는 겁니다. 무슨 이익이 없어도 어떤 효과가 없어 보여도 그 일을 하는 겁니다. 여기서 나를 통해 이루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어떤 것이겠습니까? 어렵게 생각할 거 없어요. 내가 이사를 가다 보니까 어느 아파트 몇 동 팔백일 호 들어가게 됐어요. 하나님, 나로 하여금 지금 이 시기에, 이 시기에 여기서 살게 하신 하나님의 뜻이 뭡니까? 물어보셨어요? 저쪽 아파트도 아니고 뒷동도 아니고 앞동도 아니고 이동, 위층도 아니고 아래층도 아니고 팔 층 팔백일 호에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뭡니까? 한 번쯤 여쭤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돈 계산하고 시장, 학교 이것만 계산해서 가지, 하나님께서 나를 여기에 보내신 깊으신 계획과 뜻이 있을 것을 생각해 보셨어요? 하나님께서 아무렇게나 그냥 휙 해서 너 팔백일 호로 살아라 그러겠어요? 그리고 나서 가만히 기도하고 생각을 해봤더니 팔백이 호 사는 사람이 미신단지라. 아, 하나님께서 나를 저 사람 구원하기 위해서 미리 보내셨나. 맞다. 이제부터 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구원하고 이 일을 맡아 감당하자. 그렇게 깨닫는 것 아니겠어요?
요즘 직장 구하기가 얼마나 힘듭니까? 여기저기 그저 원서 내고요, 그리고 면접하고 하다 하다 어느 직장이 됐습니다. 야, 잘 됐다. 이제는 장가가도 되겠다. 뭐 별 생각을 다 할 수 있는데 그보다는 그보다 앞서 하나님, 그 많고 많은 직장 중에서 이 회사에 들어가야 될 이유가 뭡니까? 제가 가서 거기서 무슨 일을 한다 하더라도 거기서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한번 생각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 이제 승진을 하면 전근을 가잖아요. 자, 부산으로도 갈 수 있고 목포로도 갈 수 있는데 나는 생각지도 못했던 김천으로 갔어요. 김천 지점. 하나님, 김천 지점에 가서 제가 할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거기 출근해 보니까 직원의 숫자가 이렇고 분위기가 다른 지점하고 여러 가지로 다른 점이 있는데 하나님, 여기선 뭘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여기에 보내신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한 번쯤 하나님께 여쭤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나에게 새 일을 맡기셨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 새 일을 어떻게 감당합니까? 익숙지도 않고요. 독촉은 대단하고요. 뭐 스트레스 받는 일인데 하나님, 이 일을 하면서 이룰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습니까? 한 번쯤 여쭤봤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은 왜 이렇게 하셨을까? 깊이 기도하며 찾아보십시오. 이것을 찾아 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크게 기뻐하실 것입니다. 금액에 따라 왔다 갔다 했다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깊은 뜻을 발견해서 그 일부터 하는 사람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형편을 나보다 더 잘 아십니다. 그래서 구하지 아니한 것까지도 주시려고 준비하고 계신 하나님 앞에서 이런 사람에게 이런 은혜를 주시지 않겠습니까? 다 아는 말씀. 다윗은 나라가 쓰러지게 생겼는데 그 나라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그러다 보니 백성들의 시선이 전부 다윗에게로 쏠리고 그러다 보니까 임금 사울이 아주 못된 마음이 생겼어요. 그래서 다윗을 죽여버리자. 그리고는 국사를 팽개쳐두고 군대를 이끌고 다윗을 추격하는 겁니다. 엔게디 광야, 아, 참 삭막하기 짜다, 뭐 이를 데가 없어요. 풀 한 포기 없고요. 물 한 모금 구할 수가 없는 그 엔게디 광야를 피해서 피해서 다니는데 혼자 숨고 다니기도 힘든데 다윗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또 우르르 따라왔어요. 애기 업고 오는 사람, 노인도 있고 별별 사람 다 있는데 혼자 다녀도 어려운데 이 사람들 함께 다니면 발각되기도 쉽고 몰살당하기도 쉬운데 이 사람들까지 챙겨가면서 제때 먹기를 합니까? 잠을 잡니까? 쉬기를 합니까? 계속 도망 다녀야 하는 거예요. 이 기가 막힌 일 아닙니까? 그러다가 동굴에 숨어 있는데 사울이 들어왔어요.
이게 웬 떡인가 싶어가지고선 참모가 그럽니다. 장군, 한 칼이면 끝납니다. 두 번 찌를 것도 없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냥 합시다. 아니다. 그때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해본 일도 없고요. 철야기도 금식기도 한 일도 없고요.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과 믿음과 경험 그 모든 것을 종합하니까 답이 나오잖아요. 아니다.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종을 그렇게 하는 게 아니다. 살려보내면 나중에 다시 이런 위기가 와서 자기가 죽을지 모르는데도 불구하고 살려보냈어요. 그리고 나중에 양쪽, 이 골짜기 양쪽에 서서 다윗이 말합니다. 왕이여, 이러이러했습니다. 야, 네가 나를 살렸구나. 그리고도 또 그랬어요. 또 다윗을 추격하다 똑같은 그런 장면이 연출됐는데, 지난번에 안 죽이니까 이번에 죽이라고 하나님께서 이런 기회를 주신 거 아닙니까? 하면서 야단을 하는데, 아니다. 아니다. 기도한 일 없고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말씀한 거 없어요. 그런데 아니다. 그리고 살려보냈어요. 아마도 하나님께서 무릎을 탁 치면서 됐다! 이만하면 나라를 맡겨도 되겠다. 그랬을 거 아니겠어요? 내 일만 하는 게 아니라, 주변 일만 하는 게 아니라 내일 미래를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그때그때 얼마든지 판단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특별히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는 더욱 그렇지 않습니까? 여기까지만 하고 내일만 하고 여긴 조금 덮고 저 체면 치료나 하고 이렇게 해서 하나님 기뻐하시겠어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면서 그 일까지 마음을 쓰고 생각을 하고 계획을 하고 손을 펴고 수고하고 짐을 지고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그런 사람을 위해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구하지 아니한 것까지는 주시려고 예비를 하고 있는데, 내가 기도한 것만 받는 것이 아니라 구하지 아니한 것까지 받아 누리는 인생을 건설해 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핑계대고 피해가고 많이 했습니다. 이제 깨닫게 해주셨사오니 이제는 피하고 핑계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에 전적으로 순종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면서 이 세상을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셔서 구하지 아니한 것까지 주시기를 원하시는 망극하신 그 은혜까지를 받으며 누리며 사는 참으로 윤택한 인생, 형통한 인생 다 건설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나에게 다가온 일을 믿음으로 성실하게 잘 감당하십시오. 지금은 생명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충만 교통하심이 일을 맡는 대로 당하는 대로 힘써 하기로 작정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영광과 존귀를 무궁토록 성부 성자 성령께 영원토록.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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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영원히 주님께. 아멘 아멘 아멘.